女士们、先生们，我们的飞机马上就要起飞了，请您再次确认您的安全带已扣好，系紧，手机处于关闭状态或调至飞行模式。谢谢。Ladies and gentlemen,
안녕하세요. 중국 뉴스 해설 이 박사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위안화 환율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요 며칠간 위안화를 통제하는 모습을 좀 보인 것 같습니다. 명목상의 위안화 환율을 국내 환율, 국외 환율 이 두 가지를 모두 중간값을 7 바로 아래인 6.99 수준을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미묘한 숫자죠. 뭐 체면을 지켰다고 할까, 미국에게 더 이상 빌미를 주지 않으려고 노력한 결과라고 할까, 완전히 시장에 맡긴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아주 적극적으로 개입한 것 같지도 않은 미묘한 모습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중국 정부의 노력을 일부 전문가들은 평가를 해서 급격한 위안화 환율 절하를 초래하진 않겠구나, 어느 정도 개입을 하겠구나 이렇게 판단해서 시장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위안화의 절하 속도가 느리겠다 이렇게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위안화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대만의 이코노미스트 오가륭이 새로운 가설을 내놨습니다. 오가륭은 미국의 입장은 변한 게 없다면서 미국의 입장은 4월 30일 버전의 미중 협의안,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협상 재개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요. 본인이 보기에는 미중 무역 협상이 잘 합의를 이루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꾸로 미중 간의 의견차는 지속될 가능성이 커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3,250억 달러분에 부과한 10% 관세를 오히려 25%로 늘릴 가능성이 더 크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가륭의 새로운 가설은 중국이 달러가 부족한 것 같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줄곧 그런 의구심이 있었는데요. 판단할 수 있는 우선 근거나 데이터가 없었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는 못했습니다. 오가륭의 경우도 달러가 부족하다 이렇게 예나 마찬가지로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무엇을 근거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는 사실 뾰족한 데이터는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환율이 7을 돌파했을 때 중국 정부가 이건 시장의 메커니즘에 의한 것이고 자기들은 개입하지 않았다, 자기들이 인위적으로 경쟁적 절하를 초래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 저는 그 말을 믿습니다. 어떤 의미로 믿는가 하면 위안화가 7을 넘은 것이 중국 정부가 개입을 안 해서라기보다는 그동안은 환율 방어를 위해서 줄곧 개입을 해오다가 개입을 잠시 안 하니까 위안화가 절하된 거죠. 전에 말씀드린 대로 technically true, 인 그런 화법을 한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중국 정부가 이렇게 환율의 하락을 막으려고 노력을 해오다가 왜 이번에 그것을 방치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필요하죠. 그 대답 중에 가장 간단하고 직관적인 대답이 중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달러가 부족할 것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중국 정부의 가용 달러가 부족한 거 아니냐 또는 부족해질 것이다 라는 추측이나 추정은 그동안 여러 번 있었습니다. 오가륭 씨의 경우도 3조 2천억 달러라는 중국 정부의 외환 보유고에서 단기 외채, 그래서 상환해야 될 거 빼고 외국인 직접 투자 규모, 외국인들이 중국을 빠져나가게 되면 돌려줘야 되는 거, 이걸 빼고 나면 약 4,500억 달러 정도가 중국 정부에 가용한 외환이라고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죠. 전문가에 따라서 단기 외채 규모를 보다 크게 잡는 사람도 있고 보다 적게 잡는 사람도 있습니다. 외국인 직접 투자 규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중국 정부가 쓸 수 있는 외환은 4,500억 정도의 달러라는 점에는 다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 자체가 미중 무역 전쟁이 지속되기 전 숫자이기 때문에 미중 무역 전쟁이 1년 4개월간 지속된 후인 이 시점에서도 그런 규모를 잘 유지하고 있는지 또는 이 4,500억 달러가 충분한 규모인지 이것은 사실 좀 의문입니다. 오가륭이 중국 정부가 달러가 부족하다고 단언을 하는 데는 아마 오가륭 씨가 정보를 얻는 소스가 따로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오가륭 씨는 중국 내의 외화 반출은 이미 시작이 됐고 그래서 중국의 달러 보유고가 이미 상당히 내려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미국의 농산물 구매를 하지 않은 것, 그리고 대만에 대해서 단체 관광을 금지시킨 것, 다 명분이야. 뭐 미국이 이래서 우리가 안 산다, 대만이 뭐 어째서 우리가 여행객을 안 보낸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달러가 부족해서라는 겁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오가륭이 지금 더 지적하고 있는 것은 홍콩입니다. 홍콩은 날로 심각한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데 이미 외자의 반출도 상당히 일어나고 있다고 보는 것 같고, 또 한 발 더 나가서 국제적인 외환 투기꾼들이 중국 정부를 상대로 홍콩 달러 투매라는 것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외환 투기 세력들이 홍콩 달러를 이용해서 미 달러를 대량 매입을 한다는 거죠. 홍콩에서. 이 투기 세력들이 가장 많이 쓰는 수법이 그거죠. 달러를 상당 부분 가져와서 그것을 담보로 해서 홍콩 달러를 빌리고 그 홍콩 달러로 미 달러를 홍콩 은행에서 사고, 그리고 그 미 달러를 다시 담보로 해서 홍콩 달러를 빌려서 다시 미 달러를 사고, 이렇게 계속 사이클을 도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예를 들어서 100억 달러를 가지고 시작해도 1000억 달러, 2000억 달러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홍콩의 은행들이 점점 달러가 부족하게 됩니다. 홍콩은 중앙은행이 없는 대신에 각 은행들이 발행할 수 있는 홍콩 달러의 양이, 그 한도가 그 은행이 준비해야 되는 외환, 달러를 기준으로 해서 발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미 달러가 뭐 1억 달러가 있으면 홍콩 달러를 7억 달러 발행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그 지급 준비율 규정이 있는 거죠. 따라서 미 달러가 부족하게 되면 홍콩에 있는 은행들은 더 이상 홍콩 달러를 발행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처지가 되고, 또 가지고 있는 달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은행으로서의 기능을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되면 홍콩의 금융이 곧바로 마비되기 때문에 홍콩 정부는 북경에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문제는 이 미중 무역 전쟁이 가열화되기 전에 홍콩의 가용 외환 보유고가 중국과 유사한 수준인 4,200억 달러 규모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었는데요. 이것도 사실 몇 달 전 데이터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마도 더 낮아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곤 해도 중국 정부가 가용한 달러가 4,500억 달러 수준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거의 중국 정부가 가용한 달러 수준이나 홍콩의 은행들이 가지고 있는 달러 수준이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봐야죠. 그런 상태에서 홍콩이 달러의 지원을 요청해 온다면 중국 정부가 과연 응할 수 있는가? 이제 이런 의문이 있는 겁니다. 중국 정부가 홍콩을 지원하지 못하면 곧바로 홍콩 경제는 파국이 되겠죠. 그리고 금융 핵폭탄이 아시아 전체로 파급이 되겠죠. 더 중요한 것은 중국 정부가 홍콩을 지원할 수 있을 정도의 달러가 없다는 것이 증명이 되는 거죠. 그러면 홍콩의 경제가 무너질 뿐만 아니라 중국 위안화가 동반 하락을 하면서 중국과 홍콩의 경제가 동시에 붕괴에 가까운 상태를 당하게 될지 모릅니다. 오가륭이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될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사실을 미국이 모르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가륭은 미국이 이런 내용을 충분히 알고 있으면서도 고의로 이런 금융사태의 진전을 늦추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미국과 맹방의 기업들이 다치지 않고 중국을 떠나오도록 시간을 주는 것이고, 전 세계의 금융시장이 큰 충격을 갑자기 부딪히지 않도록 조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오가륭 씨의 이런 주장들은 항상 상당히 극단적이기 때문에 그것이 맞다 틀리다 감히 판단을 잘 못합니다. 그렇지만 오가륭의 가설은 지난 1년이 넘는 미중 무역 전쟁 기간 내내 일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가 하고 있는 이야기는 1년 전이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의 일관된 시각으로 보고 있고 그 시각이 지금까지 나타난 현상과 모순되지 않는다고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가륭은 지난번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위안화 환율은 7.5까지는 무조건 내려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중국이나 홍콩의 외환 부족이 표면화될 경우에는 곧바로 금융위기로 점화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중국과의 무역에서 직접 위안화와 원화를 교환하는 그런 협정이 맺어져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수출입을 하는 우리 기업들 중국과 거래를 할 때 위안화 거래를 하시는 기업도 많이 있죠. 만일 갑자기 지불 화폐를 위안화에서 달러로 변경해 달라고 요구를 하면 중국 측이 대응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지만 최소한 가격을 중국의 물건을 판매할 경우 수출 가격을 위안화 가격으로 표시하지 않고 달러 가격으로 표시를 해서 결제는 위안화로 받더라도 가격은 달러화 가격을 하도록 그렇게 변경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